민강유통 본사 앞 언론사들의 카메라 플래시가 쉴 새 없이 터지고 있었다. 경채가 흘린 의도적인 기사와 루머들은 이미 회장 두식을 향한 거대한 파도로 몰려와 있었다. 회장 불륜설, 도덕적 해이 라는 자극적인 헤드라인이 인터넷 메인 화면을 장악했고 여론은 순식간에 분열되었다. 회사는 술렁였고 직원들 사이에서도 두식에 대한 불신의 목소리가 터져나왔다. 그러나 정작 두식 본인은 무너지는 기색 없이 묵묵히 서리를 바라보고 있었다. 서리는 도망치지 않았다. 오히려 스스로 무대 한가운데를 걸어나갔다. 기자들이 몰려들었을 때 그녀는 단호하게 입을 열었다. 네, 맞아요. 저 꽃뱀 맞습니다. 회장님에게 의도적으로 접근했어요. 모두가 충격에 휩싸였다. 그러나 그녀의 눈빛은 흔들림이 없었다. 하지만 한 가지, 제가 누구도 속이지 않은 게 있습니다. 제 마음이에요. 저는 회장님을 좋아합니다. 그건 진심이에요. 그 순간 두식의 눈에 서린 감정은 분노도 당혹도 아닌 애틋함이었다. 모두가 등을 돌려도 단 한 사람만은 자신을 향해 거짓 없는 마음을 내보이고 있다는 사실. 두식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서리를 더 단단히 감싸 안아야겠다고 다짐한다. 그러나 이 모습은 경채와 선재의 눈에는 역겨운 희극으로 비쳤다. 민강유통 사무실, 긴장된 공기 속에서 경채는 지섭을 불러 앉혔다. 회장 자리 영원히 아버지 것이 아니야. 언젠가는 바뀌게 돼. 그리고 그 언젠가가 바로 지금일 수도 있어. 그녀의 차갑고 단호한 목소리에 지섭은 입술을 깨물었다. 경채 저것이 아주 작정을 했네. 아버지 내쫓으려는 거야. 분노로 떨며 말하는 지섭의 눈에 두려움이 비쳤다. 경채는 냉소적으로 미소를 지었다. 두려워? 두려우면 우리 쪽에 붙어. 이번 기회 놓치면 우리 모두 무너져. 그러나 그 움직임은 오래가지 않아 두식의 귀에 들어갔다. 회장실 묵직한 나무문이 닫히고 아버지와 딸이 마주 앉았다. 두식의 얼굴은 무겁게 굳어 있었고 경채의 얼굴에는 오히려 당당한 기세가 서려 있었다. 두식은 낮게, 그러나 회장을 넘어 아버지로서의 울림이 담긴 목소리로 경채를 꾸짖었다. 애비. 잡아먹으라고는 안 가르쳤다. 하지만 경채는 물러서지 않았다. 오히려 더 앙칼진 눈빛으로 아버지를 직시하며 쏘아붙였다. 잡아먹히기 싫었으면 먹힐 짓을 하지 말았어야죠. 그 말은 칼날처럼 두식의 가슴을 파고들었다. 아버지로서의 권위는 이미 딸의 야망 앞에서 무너져 내리고 있었다. 두식은 분노와 슬픔 사이에서 눈을 감았다. 한편 이런 전쟁 같은 상황 속에서도 태경과 서리는 회사의 계단에서 잠시 마주했다.
태경의 눈빛에는 걱정이 짙게 깔려 있었다. 그러니까 왜 꽃뱀 소리까지 들어가면서 이렇게까지 해야 돼요? 그는 설희가 감당해야 할 고통이 두려웠다. 그러나 설희의 대답은 단호했다. 각오한 일이에요. 넘어야 할 산이고요. 태경은 애타는 심정으로 손을 뻗었다. 내 손 잡으면 넘지 않아도 돼요. 같이 돌아가면 돼요. 하지만 설희는 그 손을 붙잡지 않았다. 오히려 더 깊은 절망과 집념이 그녀의 눈에 번져 있었다. 그녀는 경채의 사무실 문을 열고 들어갔다. 기어이 일을 키우시네요. 설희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강하게 울렸다. 경채는 어이없다는 듯 피식 웃으며 대답했다. 그러니 주제를 알고 분수껏 살아야지. 경멸과 조롱이 뒤섞인 말이었다. 설희는 잠시 그녀를 노려보다 아무 말 없이 돌아섰다. 그 빈자리에 곧 선재가 들어왔다. 그는 상황을 계산하는 눈빛으로 경채를 바라보며 말했다. 그럼 우리 주가도 장담 못하겠네요. 여기서 더 떨어지면 투자자들 난리 날 겁니다. 경채는 의기양양하게 미소 지었다. 그래야지. 그래야 그걸 핑계로 이사회 소집해서 아버지 몰아낼 수 있잖아. 오너리스크 책임 물어야지. 두 사람의 목소리는 음모와 야망으로 가득했다. 그리고 그 순간 설희는 이미 그들의 속셈을 읽고 있었다. 정면으로 맞부딪히는 것 외에는 길이 없다는 걸. 그녀는 태경의 걱정 섞인 충고에도 흔들리지 않았다. 밤이 깊어갈 무렵 태경은 다시 설희를 붙잡았다. 괴물을 잡겠다고 똑같은 괴물이 되고 싶어요? 그의 목소리는 간절했다. 하지만 설희는 눈가가 젖어 있으면서도 목소리를 높였다. 그게 어때서요? 지켜보고만 있다간 그 여자를 죽여버리고 싶을 것 같아요. 내가 살인자가 되길 바라나요? 태경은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다. 사랑하는 여자가 복수와 증오에 잠식되어가는 모습을 그는 그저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 이제 싸움은 단순한 권력 다툼이 아니라 진심과 거짓, 사랑과 증오, 아버지와 딸의 치명적인 대립으로 변해가고 있었다. 그리고 모두의 시선은 회장실과 이사회의 한가운데로 향해 있었다. 다음 날 그곳에서 어떤 결말이 기다리고 있을지는 아무도 알 수 없었다.